이 사도들이 초대교회가 기도합니다. 단순히 고난을 피하고 싶은 기도가 아니에요. 핍박을 면임제 받기 위한 기도가 아니에요. 거둬달라는 기도가 아니에요. 하나님은 대주재이십니다. 위대하신 하나님, 우리를 보고 계신 하나님, 듣고 계신 하나님, 이 사정을, 이 상황을 보고 계신 하나님, 알고 계신 하나님, 그리고 잊혀진 것 같았던 1000년 전, 2000년 전 말씀이 성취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 하나님이 보시고 계시기에, 알고 계시기에, 듣고 계시기에 하나님이 정확하게 심판할 자는 심판하고 상 주실 자를 상 주시고 구원하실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알고 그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뭘 기도합니까? 내 고난이 해소되기를, 핍박이 멈추기를? 아니에요. 이 상황에서도, 고난 상황에서도, 저들이 우리를 위협하는 상황에서도 우리가 성령이 이끌려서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와 주님이 함께하고 있다는 것은, 나와 주님이 함께하고 있다는 그것보다 우리의 더 큰 위로와 능력이 어디가 있겠습니까? 담대함이 어디서 나오겠습니까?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 주님이 우리 교회의 주인 되시며 주 그리스도가 우리 교회의 머리가 되시며 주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우리가 믿음의 공동체입니다. 신앙 공동체입니다. 예수 공동체입니다. 주님의 십자가로 그것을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내 교회가 아닙니다. 사람의 교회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인이시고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 것을 우리가 믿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교회의 힘이고 능력이고 그것을 통해서 복음이 확장되기를 소원했던 것이죠. 그랬더니 여러분, 결과가 어떻게 나왔습니까? 모인 곳이 흔들립니다. 성령으로 충만해서 담대하게 또 복음을 전하게 되었다는 거죠. 반드시 이 말씀대로 될 줄을 믿습니다 라고 하나님을 향할 때 말씀이 이루어지고 우리가 주의 은혜로 승리하고 내게 주어진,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충실하게 감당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